지난 시간에 이어 말에 관하여 이야기 해볼게요. 대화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내용을 전달한다면 그것을 설교라고 하지 대화라고 하지는 않죠. 대화를 위해서는 남의 생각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적어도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선 말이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의 속내를 안다는 것은 엄청 어렵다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속내를 알 수 없어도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적어도 나란 사람의 인격을 통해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느낄지 예측하는 것이죠. 그만큼 대화에 있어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감정, 의미, 느낌을 캐치할 수 있어야만 말이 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성공적인 대화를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반응, 대화의 물길을 돌리는 행동. 원투시합이 흥미진진한 이유는 어느 한쪽이 일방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홍코너 선수가 휘몰아쳐서 공격을 마구 퍼부으면 청코너 선수는 가드로 방어해냅니다. 그런 다음 기회를 봐서 분위기를 자신 쪽으로 가져와 이번엔 공격의 주도권을 가지고 잽과 훅을 마구잡이로 지르죠. 꼭 권투시합이 아니더라도 스포츠 중계에선 한쪽이 일방적인 것보단 양방이 치열하게 각을 세우는 게 재미있습니다. 예측이 어렵기 때문이죠. 대화라는 상황에 빗대어 보면 느낌이 약간은 다르더라도 그 상황이 비슷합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말을 하고 상대는 아무 말 없이 입을 꼭 다물고 있다면 무슨 상황이 일어났을까 궁금해집니다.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1. 엄마에게 혼나는 딸. 2. 상사에게 꾸지람 받는 부하 직원. 3. 교장 선생님의 훈시를 듣는 운동장의 학생. 4. 수업 시간에 교수의 말을 듣는 대학생. 어렵지 않게 생각한 상황에 대해서도 우리는 방금의 것들을 대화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마치 앞에 나열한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로 대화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옆에 있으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상상해 보세요. 적어도 대화는 서로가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입니다. 여러 TV의 토크쇼 MC를 맡고 있는 신동엽 씨는 사람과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할까요? 신동엽 씨는 한 번 말하고 두 번 듣고 세 번 맞장구 칩니다. 그는 사람들이 말할 때 함부로 끼어들거나 중간에 말허리를 꺾어 들어가지 않죠.
말하는 사람에게 있어 다른 사람의 말을 끊는 것은 그만큼 상황을 불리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인식을 남겨 더 이상 대화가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화가 단절된다는 것은 곧 관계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죠. 말의 품격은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상황에 맞게 리액션을 주고받으면서 반응을 끌어내고 그 반응이 솟아난 공간에 들어가 마음을 탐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액션은 사람의 소통 과정에서 정말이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당한 리액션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집단에서 따돌림을 당하거나 쫓겨나지요. 조금 순화해서 말을 하면 집단에 어울리지 못하고 적응하지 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리액션은 생존의 영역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사회생활 영역에서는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 놓을 곳이 필요합니다. 물리적 장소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도 해당할 수 있는데요. 고민을 타인에게 털어놓는 이유도 이런 이유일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내 말에 반응해 주길 원합니다. 간혹 상대방의 말을 맞받아치는 것을 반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은 채 자기 얘기만 하는 걸 반응이라고 하지 않아요. 반응을 위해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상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협상. 극단 사이에서 절충점 찾기. 삶은 그 자체가 크고 작은 협상의 연속입니다. 좋든 싫든 우리는 직장과 가정에서 연봉, 메뉴 선택, 리모컨 등등 누군가와 지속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협상의 기본은 다른 사람의 요구와 나의 요구를 절충시켜 사이를 좁혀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요구를 알아내기 위해선 다른 사람을 관찰하고 말을 해서 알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협상을 겁쟁이의 선택으로 간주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협의와 타협은 고사하고 대화 자체를 거부한 채 적의를 내뿜으며 날카로운 혀와 눈빛으로 상대의 약점을 찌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심심치 않게 많이 보입니다. 선무라는 사람이 싸워야 할 때와 싸우지 말아야 할 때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경쟁적이고 남을 꺾어내려는 싸움은 무의미하다는 말인데요. 인생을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남에게 반드시 설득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는 관계를 해치지 않고 상황을 좋게 돌려야 하는 기술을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그것을 sweet spot이라고도 부르며 다른 말로는 윈윈이라고도 합니다.
최대의 힘을 낼 수 있는 테니스 라켓 지점이라는 뜻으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점이 되는 관계를 중요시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이 왜 중요한가 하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장 많이 오고 가는 것이 말이기 때문입니다. 협상을 통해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함으로써 서로가 감정이 상하지 않는 지점, 즉 중간을 반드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계적인 중립 상태를 뜻하지 않습니다. 갈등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을 위해서 협상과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이죠. 모두에게 가장 이득이 될 수 있는 지점을요. 서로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오해의 가능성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겸상. 함께 온기를 나누는 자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중에 식욕을 해결해주는 것은 바로 밥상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밥을 먹는 장소인 밥상은 온기가 흘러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부터 밥상을 화기애애한 장소, 온기를 나누는 장소라고 인식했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에게도 식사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밥상 정치라는 말처럼 정치인이 주요한 협상 및 이야기를 하는 장소도 밥상인 것이 의미를 같이 합니다. 밥상이라는 구체적인 장소가 주는 의미는 남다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있어 그 선택에 따라 영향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메신저가 곧 메시지라는 말처럼 장소, 방법, 형태, 시간 등등에 따라 같은 사람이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더라도 앞에 상황이 다르면 뜻이 달라진다는 말입니다. 그만큼 메신저라고 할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은 원래부터 사물의 외면에서 일어나는 맥락을 이해해야 하는 문화권입니다. 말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문자적인 메시지에 신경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행하는 상황에 대한 이해와 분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흔히 고백은 타이밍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고백이라는 것도 상황에 따라 그 결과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것도 반드시 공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고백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사회생활 등등의 여러 상황에 있어서도 그 정도로 고백을 하는 그런 정도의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아마 전반적인 상황에 있어서 훨씬 더 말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